네, 화요일 새벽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 장, 이백구십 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clears throat> 일 절과 삼 절 찬양드립니다. 이백구십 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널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돌보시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복락과 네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로 마지막 육십, 칠십일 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로 마지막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아 한 요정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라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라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에 닭이 곧 울더라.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외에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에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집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집에 잡혀 가시고 난 후에 여러 가지 불법적인 상황들에 대해서 또 그리고 베드로의 부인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지요. 누구보다도 예수님을 사랑하고 맹렬히 따랐던 사람이었지만 오늘 그 목숨이 위협받는 상황에서 그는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은 그냥 우리의 모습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아무리 열광적으로 주님을 따르는 것도 우리 연약함이 그 안에 항상 도사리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그 연약함을 오늘 성경은 책망하고자 하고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그대로 받아주고 계시다, 인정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때로는 신앙의 어떠한 열정이 사라지거나 또 어떠한 위기 앞에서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왜 항상 뜨거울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사람을 사랑하는 것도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잖아요. 처음에는 사랑으로 결혼하지만 그 열정이 식어질 수도 있고 또 서로서로 반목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들이 항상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관계가 깨지는 것은 아니죠. 오늘 베드로가 비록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지만 주님께서는 그것을 이미 아셨고, 아셨다는 것은 그걸 가지고 너 더 이상 내 제자 아니야 라고 관계를 단절시키시는 것이 아니라 회복시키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너의 그 연약함 있지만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그것까지도 나는 다 알고 있으니 그것 때문에 실망할 필요 없고, 그것 때문에 의심할 필요 없고, 그것 때문에 무너질 필요 없다. 아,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우리 주님이 마지막 순간까지 그 제자를 얼마나 사랑하시는가를 깨닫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한 부분까지, 실수하는 부분까지, 부복, 부족한 부분까지도 사랑하시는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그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다시 한 번 더 세우는 것이죠. 오늘 그 세 번 후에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어, 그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심히 통곡했다. 다른, 다른 성경에 보니까 회개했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회개하면 주님께서는 또한 긍휼히 여기시고 그 마음이 회개했다는 것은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고 오직 주님만이 나를 구원하실 분, 나를 회복하실 분, 내가 내 열정과 내, 내 열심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님의 그 큰 사랑이 나를 온전케 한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그와 같은 주님의 사랑을 받는 존재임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확신하고, 때로는 흔들릴 수 있고 때로는 넘어질 수 있지만 거기에 머물지 않고 다시 주님의 그 사랑의 손을 붙잡고 다시 한번 일어나셔서 우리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더 깊이 따르고 또한 열매 맺는 우리의 믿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제 예수님이 공회 앞에 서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날이 샐 때에 백성들이 장로들과 관원들, 제사장들, 서기관들이 모입니다. 여러분, 이 저녁에 저녁 식사를 하고 예수님이 감람산에서 잡혀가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꼬박 밤을 새우신 거예요. 밤을 새우면서 뭘 하셨느냐 하면, 오늘 말씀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다른 성경에 보니까 가야바와 안나스에게 신문을 받습니다. 한 사람은 전 대사장이고 한 사람은 현 대사장입니다. 로마 정권에 의해서 전 대사장인 가야바는 쫓겨나지만 안나스 그 사위가 그 대제사장의 직분을 맡아가지고 어, 둘이, 둘이 한 통속인 거예요. 그래서 장인과 사위가 대를 이어서 대제사장을 하면서 그 가문이 아주 막강한 종교적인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이 불법적으로 예수님을 잡아들이고 또한 감금하고 재판을 합니다. 그 재판의 과정이 오늘 말씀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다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하여서 그들이 얼마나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렇게 열심히 찾아도 찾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요? 예수님이 잘못됐다는 것을. 오히려 여러분, 사람들이 거짓 증언할 때마다 오히려 뭐가 더 드러나느냐면 예수님의 예수님 되심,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이 더욱더 두각되어진다는 것이죠. 자기들끼리도 말도 안 맞고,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걸 한마디 한마디가 그들이 얼마나 오해하고 왜곡하였는가를 오히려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죠. 집요하게 이 산헤드린 공회가 날이, 날이 새고 난 다음에 집요하게 예수님에 대하여서 책망을 하고 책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아무리 너희에게 이야기를 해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거 아니냐. 그리고 내가 너희들을 향하여서 물어도 너희들이 대답하겠느냐. 이미 답을 정해놓고 이들은 지금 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일을 타개할 수 없었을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지혜와 언변을 통하여 거기에 있는 사람들을 완전히 무장해제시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누구보다도 뛰어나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그들이 생각하고 있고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율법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충분히 자신의 메시아 되심과 구원자 되심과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또한 이 땅에 오신 목적들에 대해서 충분히 말씀을 가지고 풀어서 그들을 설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겁이 나서 아니요. 그 이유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기 위함이었다. 한 사람은 예수님 같은 동류라고 오해받고 그거 싫어서 부인하는데, 한 사람은 같은 공간에서 오히려 그것을 당연한 듯 받아들이고 죽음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것을 하나님의 뜻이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그러한 순종이다 라고 보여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갈 길은 어디에 있느냐? 오늘 예수님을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믿음 가운데에 무엇을 이루어가야 할지 한 번 더 확인하게 됩니다. 때로는 그 과정이 참으로 힘들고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할 길은 바로 예수의 순종이라는 사실. 이것이 얼마나 힘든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한 번씩 말씀하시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나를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를 부인해야 된다. 너희들이 나를 끝까지 따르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버려야 할 때가 있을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곧 어떤 때에는 하나님의 뜻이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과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물론 당장은 그런 일이 없겠지만 또 어떤 때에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아니 평생 그런 일이 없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저 잘 믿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잘 살고 평안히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겠지요. 어쨌든 간에 여러분, 우리의 중심은 여기에 맞춰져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오늘 주님의 행하셨던 그 모습들을 우리가 닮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의 궁극적인 목적이고 마지막 길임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오늘도 내 삶에 아버지의 뜻이 더욱더 중요한 그리고 중점이 두어지는 귀한 믿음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한 믿음이 될 때에 오늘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넉넉히 담대히 이길 뿐만 아니라 또한 그 후에 우리가, 우리가 잘 알듯이 주님께서 다시금 영광의 주님으로 회복하시고, 그때에는 그 누구도 예수님을 어, 심판하거나 그때는 그 누구도 예수님을 잡아들여서 어, 이렇게 불법적인 일들을 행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그날 그들은 오히려 두려움에 떨 것이고 그들의 모든 불의와 악한 것들이 낱낱이 드러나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때로는 이러한 어려움이 있겠지만 우리가 그 주님을 본받아서 아버지의 뜻을 위하여 함께 나아갈 때 오늘 하나님께서 그 귀한 영광으로 다시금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과 함께 굳건히 서시고 또한 주님의 위로하심을 통하여 귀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간절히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기쁨, 생명의 영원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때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 받은 대로 살지 못하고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겸손히 따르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 마음과 내 열정과 내 열심에 함몰되어서 참으로 주님을 따르는 것이 무엇인지 잊어버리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 번 더 깨닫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때로는 넘어질 때도 있고 흔들려서 의심하며 불신할 때도 있고 참으로 주님, 주님, 참으로 주님의 선한 뜻을 이루지 못하고 소망 가운데 바라보지 못할 때도 있지만 주님, 이, 이 모든 것을 또한 주님께서 아시고 이미 그 품에 안아 위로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베드로의 그 모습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더 겸손히 엎드려 심히 통곡하는 믿음으로, 겸손한 믿음으로, 회개하는 믿음으로 주님을 순종하고 주님을 따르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때로는 넘어지고 실수할 때 있지만 그것 때문에 낙심하거나 그것 때문에 주님 믿음의 자리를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 주님께서 날마다 날마다 강권적으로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주의 은혜 가운데 새 힘을 얻고 주의 말씀 가운데 굳건히 서고 주님의 위로함 가운데에 주님 다시금 회복하여서 끝까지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귀한 믿음 되게 주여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그 영광의 주님처럼 주님 그 고난을 이겨내시고 영원한 부활의 영광을 나타내주셨던 그 영광의 주님을 따라 순종하고 주님이 그 영광에 참여하는 귀한 믿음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역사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확고하고 순결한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주님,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의 귀한 고통과 또한 처참한 참담한 아픔과 또한 죽음의 모습들, 그 과정들을 우리가 봅니다. 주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 주님을 끝까지 따르고 끝까지 소망하고 끝까지 나아가는 믿음 되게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이 더욱더 형통하게 하시고 주님 그 수고와 땀이 아름다운 결실되어서 주의 영광과 능력과 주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통로로 굳건히 세움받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한 우리 성도들 더욱더 강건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이 때로는 우리의 심령을 넘어뜨릴 때가 있습니다. 주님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께서 고통당하셨던 그 고통당하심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주님 넉넉히 이겨내는, 또한 주님의 치유하심과 회복을 통하여 새 힘을 얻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연로하신 부모님들, 어르신들 많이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 그 심령 가운데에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생명에 관한 귀한 소망을 날마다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시고 위로함을 받고 넉넉히 믿음으로 주님 굳건히 서시는 우리 어르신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모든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하는 일들 가운데에 우리 주님께서 친히 임하셔서 주님 형통에 형통을 더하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심으로 날마다 날마다 부흥케 하는 귀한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 애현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과 능력과 복음과 생명의 은혜를 나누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능력이 충만히 임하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가득가득 넘쳐 흐르는 우리 교회가 되어서 참으로 이 지역에 있는 많은 낙심한 영혼들, 죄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영혼들, 삶의 소망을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께로 회복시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역사 있는 아버지 하나님 증거가 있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사역 가운데에 순종하고 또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함께 하셔서 귀한 사역을 통하여 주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주님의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고 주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귀한 통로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멀리 출타인 성도들 오늘도 주님께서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주님의 능력 안에 날마다 굳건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안전하게 하시고 형통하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부족하고 약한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용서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용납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여전히 넘어지고 부족한 저희들이지만 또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 없음을 고백, 오직 주님의 은혜만이 나를 굳건히 세우시고 회복하시고 강건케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소망하고 주님께 순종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믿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